네, 안녕하십니까. A급 철거입니다. 네, 저희가 오늘 또 데코타일 제거 현장에 왔습니다. 네, 요거는 수동 기계입니다. 수동. 네. 이 친구는 수동. 네. 자, 이 친구는 자동입니다. 자동. 자동. 자기 혼자 잘 갑니다. 네, 이 친구는 좀 잡아줘야 됩니다. 근데 속도가 좀 빨라서 저 수동에 비해서 두 배는 빨리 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